이사야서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주전 칠백사십 년에서 칠백일 년 사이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배경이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서 오백이십 년 사이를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이 재건되려 할 때 있었던, 있어야 할 공동체, 그러니까 먼 미래의 공동체를 향해서 지금 이야기를 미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백이십 년에는 학개 스가랴가 성전을 재건, 재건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던, 어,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먼 미래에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때가 되면 아주 큰 변화가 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들어오는 기준이 매우 완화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었는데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 총회에 이방인도 들어오고 고자로 명칭되는 전혀 들어올 수 없는 몸에 흠이 있는 이런 사람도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조건이 큰 폭으로 완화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 있어서 이제는 인종적인 조건도 폐지되고 신체적인 조건도 폐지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누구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이러한 소식을 미리 이사야 선지자가 미래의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기쁜 소식이 되겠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삼 절 말씀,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칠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성소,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만민, 모든 사람 누구든지 이제 기도할 수 있는 집이 되도록 이 성전의 역할이 바뀌게 된다. 이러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하게 되었을까? 오십삼 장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오십삼 장에 보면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가 나옵니다. 그 구원자를 통해서 이러한 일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대속의 죽음 때문에 그 한 분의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때문에 신명기 이십삼 장에서 있었던 총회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의 그 제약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릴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아주시고 기쁘게 그들을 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첫 번째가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라는 것이고, 세 번째가 나의 언약을 굳게 잡으라는 세 가지 어, 사항을 하나님께서 그 새로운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첫 번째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두 번째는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라. 세 번째는 나의 언약을 굳게 붙잡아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사 절 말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그자들에게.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새로운 백성으로서 지켜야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굳게 잡으면 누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말씀이겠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주어지는 것이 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원한 이름이 주어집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 아니하게 할 것이요. 영원한 이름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영원한 이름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산에서 기도하는 특권을 주시고 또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도하는 자를 기쁘게 해주시는 그러한 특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아침에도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절대로 우리는 나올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특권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문을 활짝 여셔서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해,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를 기쁘게 해 주실 것이라고, 또 우리가 드리는 희생과 우리가 드리는 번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이 바로 복음 중에 복음, 기쁨 중에 기쁜 소식입니다. 혈통적으로 조건 미달인 우리에게 주신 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이 말씀을 보고, 이사야서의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여서 바로 구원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에티오피아의 내시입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시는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를 읽어봐도 무슨 내용인지를 몰랐을 때에 빌립이라는 제자가 그것을 설명해 줍니다. 읽고 있는 것을 이해하느냐 모르겠다 그렇게 하니까 빌립이 설명을 해줍니다. 오십삼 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죽음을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십육 장으로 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기를 쭉 읽어보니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도 들어오고 고자도 들어오고. 그런데 에티오피아 내시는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에티오피아인이기 때문에 이방인이고 내시이기 때문에 고자입니다. 이방인이자 고자인 그도 하나님께서 받아들여 주신다는 이 복음을 듣고 그는 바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는 이 말씀에 적혀 있는 이 세 가지를 분명히 기억하고 자기의 고국으로 돌아가서 이것을 반드시 지키고 이것을 만인들에게, 자기 백성들에게 많이 알렸을 것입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삶의 갈림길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특권을 감사하면서 이 세 가지를 지켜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 두 번째가 내가 기뻐하는, 아, 내가 기뻐하는 길을 선택하라는 것. 세 번째가 나의 언약을 지키라는 이 말씀. 이 세 가지의 말씀을 우리가 꼭 지키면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름다운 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게 해 주십시오. 어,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어떠한 선택을 하셔야 될지 모르겠지만 무슨 일을 당하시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개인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